신천지 온라인 세미나 하나님의 새 언약 계시록 예언과 성취 증거. 전 세계의 요한계시록을 증거하다.
보라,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다고 했습니다. 자, 여기서 말하는 어린 양은 바로 예수님을 뜻하죠. 예수님이 재림 때 어디에 오시는가? 바로 이 시온산에 오신다 이 말입니다. 예수님과 십사만 사천을 연결시켜주는 만남의 장소가 이 시온산이죠. 이 십사만 사천만 하나님과 예수님이 계신 그 천국으로 가야 되겠습니까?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모든 우리 목사님들은 먼저 말씀을 깨닫고 소속된 성도들에게 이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여 추수되게 해준다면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최고의 목자가 될 것입니다.
전 세계에 동시 송출되는 신천지 온라인 세미나 하나님의 새 언약 계시록 예언과 성취 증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